안녕하세요. LHTV의 김일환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어느 디벨로퍼의 인생역전 스토리를 소개하고자 하는데, 그동안 저는 소규모 건축사업인 디벨로퍼에 대해서 특히 디벨로퍼의 장점과 이 디벨로퍼가 되는 방법 등에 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 디벨로퍼는 그 어느 재테크 수단보다도 가장 안전하고 자신이 직접 모든 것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요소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내 집에 살면서 돈을 버는 방법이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도 투잡이 가능하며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자신이 직장에 다니면서 디벨로퍼를 시작하여서 많은 돈을 벌고 지금은 큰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어느 디벨로퍼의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기에 지금 나오는 동영상은 참고 동영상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이 사람은 저와 오랫동안 많은 일을 해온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누구보다도 그 사람의 배경이나 성격, 일하는 스타일을 많이 알고 있는데 그는 제가 추천하고자 하는 전형적인 디벨로퍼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아주 젊은 시절부터 집장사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30대 초반부터 디벨로퍼를 시작한 것인데 그 동기는 아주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강남에서 활동을 하였는데 사실 그때 강남은 지금과는 다른 시절이긴 하였습니다. 처음 그가 제가 운영하는 건축사 사무실을 찾아온 것은 그의 부모님의 집을 짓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그의 부모님이 살던 낡은 집을 다시 건축하려는 것이었는데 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고 집을 짓겠다는 그 사람도 건축에 대해서는 전혀 문외한이었고 특히 그는 대기업에 다니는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도 또 다른 사람들처럼 집을 짓는다는데 건축을 한다는 데 대해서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었고 특히 70대가 가까운 그의 부모님들은 집 짓는 일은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니라며 그냥 그 집을 팔고 아파트로 이사하겠다. 부동산에서도 그렇게들 자꾸 소개하니까 그렇게 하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러 사정, 자금 사정이라든지 향후의 전망이라든지 자신의 미래 등을 생각하면서 특히 그 집을 그냥 팔았을 때 세금 문제와 장래성 등을 고려해서 그 장고한 끝에 집을 짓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선 그 집에 어떤 건물을 어떻게 지을 수 있는지 기본적인 건축사항을 알고 싶어서 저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당시 그 대지는 입지 조건이나 대지의 상황 등 여러 조건이 좀 좋은 편이었고 특히 코너 부지로서 이용 가치가 대단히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기본 설계, 그 소위 뭐 사람들은 가설계라고 하지요. 뭐 이걸 해보니까 지하와 1층에는 상가를 만들 수가 있고 2층은 투룸 두 가구, 그리고 3층과 다락은 주인 가족, 그러니까 부모님과 가족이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상가주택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사업성을 분석해 보니까 아주 대단히 좋았고 특히 새로운 집을 짓게 되면 상가와 2층의 전세금으로 건축비는 충당하고도 남으며 오히려 상가에서 나오는 월세를 조사해 보니까 상상외로 많은 금액이어서 특별한 소득이 없는 부모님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에 처음 건축을 반대하시던 부모님들도 큰 반대를 하지 않았고 특히 그냥 집을 판 값으로 아파트를 사는 것보다는 새로 짓는 건물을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이득도 많고 특히 부동산적인 장래성도 좋아 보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낡은 집이 아니라 버젓한 상가 건물을 보유하게 된다는 것이 또 일정한 임대 수입도 창출된다는 것에 부모님들의 마음이 바뀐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사례, 즉 자신이 보유한 땅이나 낡은 집을 보유한 경우 사람들은 웬만하면 그냥 땅으로 팔려고들 하죠. 그렇지만 그냥 땅으로 파는 것보다는 건축을 해서 뭐 팔든지 뭐 임대를 하든지 하는 것이 훨씬 사업성이 높고 안정적인 임대 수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집장사를 하려 하고 이 디벨로퍼를 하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뭐 당연한 논리이고 특히 그냥 팔았을 때의 세금 문제라든지 뭐 이런 걸 생각해 봐도 그렇고 자신이 개발하는 것이 훨씬 부가가치를 높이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건축을 한다는 부담감과 건축비였습니다. 그 사람은 경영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건축에 대하여는 아무런 지식도 또 경험도 없었으며 특히 건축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들과 직장 관계로 자신이 직접 나서지 못한다는 걱정이 컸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땅에 대한 기본 계획을 해보니까 그 사업성에 대한 확신도 섰고 또 자금 계획도 땅을 담보로 한 대출 등으로 뭐 공사 기간만 지나면 어느 정도는 뭐 해결을 할 수 있겠다. 바로 이제 그런 것도 생각이 들었는데 또 하나 염려한 것은 자신이 직장에 매여 있는 데 대한 걱정이 문제였던 것이지요. 그 사람은 이러한 문제로 여러 날을 장구한 끝에 저를 다시 찾아와서 모든 사정을 다 이야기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염려에 대해서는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하였습니다. 사실 우리 주위에는 지나치게 또 어떤 의미로는 쓸데없이 건축에 대한 많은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고, 이런 문제는 아무리 설명을 제가 한다 해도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그야말로 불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솔직히 말했습니다. 그러한 염려에 대해서 저는 다음과 같은 제안을 한 것이죠. 그러면 당신과 내가 파트너가 되어보자. 물론 당신과 나는 아무런 관계는 아니지만, 친척관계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적어도 저는 건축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국가에서 인정한다는 건축사 자격을 가진 사람이다. 당신이 염려하는 모든 것을 나에게 다 맡겨보라. 특히 당신은 회사를 다녀야 하고 또 못 믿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다. 이 일은 염려한다고 된 일도 아니고, 그런 부정적인 시각은 예전에 건축을 하지도 않고 그냥 떠돌이식으로 집을 짓는 사람들이나 그런 식으로 날림으로 했지, 요즘처럼 건축을 전공하고 건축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우리 사회가 모든 분야에서 달라진 것처럼 건축도 그렇다. 이제는 그런 세상이 아니다. 지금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부정적인 일도 없고 불신할 필요도 없다. 그러니 믿고 한번 해보라. 특히 시스템으로 일을 하면 된다. 이렇게 제가 설득해서 그 사람도 저와 모든 일을 같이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시스템으로 한다는 것은 일종의 CM 방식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CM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CM, 즉 Construction Management, Construction Management라고 그래서 전체의 사업 과정에서 특히 사람들은 시공 과정이 가장 부담스럽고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 것이겠죠. 여기에서 자금이 떼이고 부실공사를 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가지고 도망간다느니 이런 경우들 때문에 이제 이 시공 과정에서 문제들을 걱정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 CM으로 해서 시공회사를 선정하는 과정과 공사 계약서를 검토하고 계약을 체결하는 일, 그리고 공사의 전 과정을 관리하는 모든 업무를 설계를 한 건축사인 제가 맡고, 특히 공사비 지급도 공사 감리를 제가 또 하기 때문에 제가 건축사가 공사의 진척도를 인정하는 범위에서 공사비를 지급하고, 또 특히 최종적인 준공검사도 건축사가 담당하는 것으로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건축을 모르는 그 사람, 그 건축주인 그 사람을 위하여서 설계를 한 건축사인 제가 시공회사를 선정하는데 도움을 주고 계약서를 검토해주고 또 공사 계약을 또 합리적으로 하게 해주고 공사비 지급도 위에서 말한 것처럼 이 기성 공사가 완성된 만큼만 공사비를 지급하고 그렇게 하면 뭐 공사비를 떼일 염려는 없는 것이죠. 또 전반적인 공사 관리를 함으로써 더 믿을만하고 능력 있는 시공회사를 선정할 수도 있고 또 속기 쉽다는 공사 계약 내용과 공사 계약 체결을 합리적으로도 할 수도 있고 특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사비를 떼일 염려와 공사비를 갈취당하는 그런 행위를 방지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또 하나 뭐 또 사람들은 뭐 철근을 빼먹는다거나 부실 시공하는 것을 또 방지한다는 이 모든 것들, 또 하자나 미시공 등 공사의 전반적인 부분을 점검하는 업무까지 건축주를 대신하는 이 시스템, 이 CM, Construction Management System은 건축에 대한 염려를 불식시킬 수 있고 특히 중요한 것은 직장생활에 매달려 시간이 없는 그 사람에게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을 해서 건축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CM이라는 것은 일종의 공사 관리자, 즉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감독을 선임한 것이나 마찬가지죠. 사람들은 예전에 뭐 집을 짓거나 어떤 건물을 짓게 되면 자신이 아는 사람 또는 뭐 이런 뭐 공사 감독을 선임해서 그 공사 전체를 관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어차피 시스템상 이 현재 법상 건축 감리는 설계자인 건축사가 하는 것이고 설계를 하였으니 누구보다도 그 건물에 대해서 그 건축사는 잘 알기도 하고 특히 자기 작품에 대한 애정은 누구보다도 그 설계를 한 건축사가 잘 알기 때문에 그 건축사만 믿는다고 한다면 뭐 그런 공사 감독보다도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은 설계도 그렇고 특히 공사에 대해서는 이행보증제도라든지 하자보증제도, 또한 또 제도적으로 건축감리제도가 강화되고 특검이라고 해서 제3의 건축사가 사용승인 과정에서 특별검사를 하는 등 시스템이 예전과 달라져서 건축을 모르는 일반 건축주나 디벨로퍼가 훨씬 믿음직스럽게 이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은 그 건물을 큰 문제없이 그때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또 위치가 좋아서 상가의 경우에는 골조공사가 마무리되는 과정에서 임대자를 확보하였고 2층의 두 가구도 사용승인도 나기 전에, 그러니까 내부공사가 마무리도 되기 전에 전세가 나감으로써 공사 자금을 활용하는데 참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다행인 것은 부모님께 만족을 드린 것이었습니다. 건축하는 모든 과정을 정말 노심초사하기만 하던 부모님들이 점점 건물이 올라가는 그 완성돼가는 모습을 보면서 흐뭇해하는 것과 특히 그 단층짜리 낡은 집이 아주 멋진 빌딩으로 변신한 데다가 임대자까지 확정됨으로써 이제 월소득도 생겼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정말 비가 새고 단열이 안 되어서 추운 데다가 실내 구조도 낡고 모든 것이 불편하던 때를 생각하면 아마 이렇게 결단을 내린 것이 얼마나 잘한 일이었던 것인지, 그 사람과 연로하신 부모님들은 이 일이 다 마치고 나서 저에게 얼마나 고마움을 표시하든지 이 일을 마쳤을 때 저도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특히 건축사들은 자신이 구상하고 설계한 작품, 바로 건축사들에게는 이 설계란 비즈니스, 즉 돈을 버는 수단이긴 하지만 이것은 자신의 분신 같은 작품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아시다시피 건축은 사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기도 하고 그 마을을 형성하고 그러한 건축들이 모여서 도시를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은 여행을 가면 대체로 건축물들과 도시들을 보지요. 성당이나 공원, 박물관과 시내를 구경하게 되는데 바로 여행이 건축이고 건축이 여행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건축은 하나의 작품으로서 언제까지나 그 장소에 남아서 모두를 즐겁게 하는 것이죠. 바로 건축사들은 자신이 설계한 작품이 완성될 때 그러한 기대와 보람을 느끼는데 그런 만큼 누구보다도 그 건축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설계자인 건축사는 집주인인 건축주 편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고 도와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그 사람이 건축을 결정하고 공사를 마무리하기까지의 이야기를 드렸는데 시간이 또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바로 이어서 그분이 그 건물을 매각하게 되고 일이 잘 되자 다른 공사로 이어지고 또 다른 땅을 사서 본격적인 디벨로퍼를 하는 과정에까지 이르렀는데, 이러한 과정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쉽지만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